본 컨텐츠는 안목을 키우는 시리즈 영상 중 신규 분양단지 분석편입니다. 다른 시리즈 영상도 골라보셔서 내집마련 안목 증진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양 뉴타운 삼 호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자이 더 퍼스니티가 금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당초 현대산업개발에서 지에스건설로 시공사 교체 등 우여곡절을 겪은 후에 사업승인 변경 및 고급화로 수요자의 기대를 높이고 있는데, 과연 상품은 어떤지 미리 꼼꼼하게 단지 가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입지부터 보겠습니다. 평촌의 지역적인 특징 중에 평북과 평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남을 테헤란로를 기준으로 태남과 태북으로 분리지칭하듯이 평촌 신도시는 시민대로를 기준으로 북쪽 지역과 남쪽 지역이 차이가 난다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 주요한 원인으로는 평남 지역에 조성되어 있는 대형 공원을 비롯해서 롯데백화점, 뉴코아 킴스클럽 같은 대형 쇼핑시설에 지하철도 시민대로 남쪽을 통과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평촌 학원가가 조성되어 있어 사교육을 동반한 교육 환경이 선호되는 지역이고, 외곽순환도로를 통한 광역 진출입이 편리한 여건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주요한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곶 판교선으로 북쪽 지역의 주거 편의성 제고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관심입니다. 영향권에 있는 주민들 기대는 매우 크고 당초 계획 대비 지연돼서 더욱 기대 심리를 키우고 있는데, 여하튼 이천이십구 년 정도에 개통이 되면 강남, 여의도 등 서울 출퇴근 여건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이어서 지역 시장 변화의 주요 관전 포인트 요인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럼 다음 세부 입지를 보겠습니다. 관악대로를 통한 자가교통 및 버스 이용이 용이한 입지 여건을 보유하고 있고, 현재 공사 중인 월곶 판교선이 개통되면 대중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학교는 비산초에 인접해 있고 비산중, 부흥중, 부안중 등 중학교 통학이 용이하고 부흥고, 관양고 등 고등학교 통학도 가능합니다. 이마트를 비롯해서 롯데백화점과 뉴코아 킴스클럽을 차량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도보권의 비산 이 행정복지센터와 한림성심병원, 동안구청, 안양시청을 차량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환경 측면에서도 임곡공원과 운곡공원, 학의천변의 학운공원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예상 일반 분양 평형의 평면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삼 타입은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소형 평형 대비 공간 활용도가 높겠습니다. 특히 소가족의 경우 마스터룸 강화 옵션으로 디럭스한 마스터 드레스룸을 확보할 수 있어 좋긴 한데 드레스룸을 조금 줄이고 부부욕실에 샤워부스를 추가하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듭니다. 오십구 타입도 쓰리베이 판상형 평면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다만 두 타입 모두 안방 앞에 실외기실은 여름에 소음이 조금 거슬리겠습니다. 다음 칠십칠 에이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의 최신 평면 구조로 안방 드레스룸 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에 우수하고 풍부한 수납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특히 주방 차별화 옵션으로 삼십 평에서 느끼기 어려운 고급감을 더할 수 있는 것은 큰 메리트입니다. 칠십칠 비 타입은 포베이 타워형으로 판상형보다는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낮을 전망이지만 안방 드레스룸의 환기창과 풍부한 팬트리 공간은 공간 활용도를 높입니다. 다만 두 타입 모두 안방 앞에 실외기실 배치는 다소 아쉽습니다. 다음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의 최신 평면 구조로 안방 드레스룸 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에 우수하고 풍부한 수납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주방 공간을 키친과 다이닝으로 구분해서 후면 전망창을 통한 식사 시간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고, 추가로 주방 차별화 옵션이 두 가지로 제공이 되는데 주방 아일랜드를 비롯한 디럭스한 공간 연출 또는 알파룸 하나 추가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서 선택의 폭을 한층 넓혀줬네요. 다음 팔십사 에이 투 타입을 보면 포베이 판상형의 안방 드레스룸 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구조입니다. 추가로 삼면 개방형 평면으로 환기는 물론 서비스 면적 추가 제공이 되어 선호도가 아주 높겠습니다. 에이 원 타입과 마찬가지로 주방 추가 옵션을 두 가지 중에 추가로 선택할 수 있고 마스터룸 오피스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옵션은 남편분들이 좋아할 만한 옵션이네요. 장점이 많은 타입이지만 안방 앞에 실외기실 배치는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 팔십사 비 원 타입과 팔십사 비 투 타입은 투 베이 타워형 구조로 판상형 대비 선호도는 낮을 전망입니다. 다만 팔십사 비 투 타입은 삼면 개방형 타입으로 서비스 면적이 넓어 알파룸 공간과 수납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특히 자녀방 플러스 스터디룸 옵션은 학령기 자녀 세대의 경우 매력적인 선택 옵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타입 모두 안방 드레스룸이 넓게 빠졌는데 넓은 드레스룸에 마스터 오피스를 추가하는 옵션은 남편분들의 눈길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팔십사 비 원, 비 투 타입도 안방 앞 실외기실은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 구십구 타입과 백구 타입도 포 베이 판상형의 최신 평면 구조로 안방 드레스룸 창까지 있어 채광과 환기에 우수하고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한 알파룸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백구 타입은 대형 워크인 현관장으로 대형 평형의 딜럭스함을 더합니다. 두 타입 모두 대형 평형의 고급감을 더하는 옵션을 제공하는데요. 구십구 타입의 딜럭스 주방 플러스 슬라이딩 도어인 키친과 백구 타입의 딜럭스 주방 플러스 장식장 옵션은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주방 공간 연출을 가능하게 하고, 슬라이딩 도어 플러스 붙박이장 마스터 옵션은 남편들의 만족도를 배가시켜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다만 두 타입 모두 대형 평형임에도 안방 앞에 실외기실 배치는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은 타입별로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삼 타입은 백구, 백십칠 동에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오십구 타입은 백이, 백칠, 백구, 백십육, 이백삼, 이백사, 이백오, 이백육, 이백팔 동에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칠십칠 에이 타입은 백일, 백사, 백오, 백팔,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 동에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칠십칠 비 타입은 이백육, 이백칠 동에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은 백삼, 백사, 백육, 백십이, 백십삼, 이백삼, 이백사, 이백육, 이백칠 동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팔십사 에이 투 타입은 백삼, 백사 동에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비 원 타입은 백삼, 백육, 백십, 백십이, 백십삼, 백십오, 이백삼, 이백사 동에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비 투 타입은 백육, 백십, 백십오 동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구십구 타입은 백십, 백십오, 이백구 동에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백구 타입은 이백이 동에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커뮤니티 배치 현황을 보겠습니다. 대단지이다 보니까 스카이 라운지를 일 단지 백삼 동과 이 단지 이백칠 동 최상층에 배치한 것을 비롯해서 피트니스, 스크린 골프 연습장, 탁구장, 당구장, 키즈카페, 키즈풀, 사우나, 독서실 등이 일 단지 백십일 동 하부와 이 단지 이백육 동 지하에 분산 배치될 예정입니다.
그럼 적정 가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격 분석을 위해 가까운 주변에 비교 가능한 유사 단지들과 비교 분석을 해볼 텐데요. 단지 남측에 공팔 년에 입주한 사백팔십육 세대 규모의 비산 이편한세상 이십오 평, 비산 이편한세상 남측에 이십이 년에 입주한 천백구십구 세대 규모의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 이십오 평, 평촌 신도시 내에 이천십육 년에 입주한 천사백오십구 세대 규모의 평촌 센트럴시티 이십사 평, 이렇게 세 단지와 세부 항목별 비교 평가를 통해 적정 가치를 추정해 보겠습니다. 단지 남쪽에 위치한 비산 이편한 세상입니다. 비교단지 평형 이십오 평형 A타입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비교적 양호하며 남동향으로 일부 앞동은 산 조망 및 개방감이 확보됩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십칠 퍼센트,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가 모두 지하에 있고 커뮤니티는 없습니다. 다음 단지 남서쪽에 학의천변에 위치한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입니다. 비교단지 평형 이십오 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로 개방감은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건폐율 십팔 퍼센트에 용적률 삼백칠 퍼센트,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사 대가 모두 지하에 있고요. 커뮤니티는 골프, 피트니스, 지엑스룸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지 남동쪽에 평촌 신도시 내에 위치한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를 보겠습니다. 비교단지 평형 이십사 평형의 A타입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의 드레스룸 환기창으로 양호한 채광과 환기 여건을 보유하고 있고 고층 세대의 경우 남동쪽으로 개방감이 어느 정도 확보됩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건폐율은 십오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가 모두 지하에 있고 커뮤니티는 사우나, 골프, 피트니스, 독서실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단지를 개량화된 입지 및 상품 평가표를 적용해서 비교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이 더 퍼스니티와 비산 이편한 세상을 살펴보면 두 단지의 입지 차이는 개통 예정인 월판선 접근성 외에 거의 없으며 상품 측면에서 신규 대단지인 자이 더 퍼스니티가 월등하다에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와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를 살펴보면 두 단지의 평촌 역세권의 센트럴시티가 우위이고 상품 측면에서 거의 유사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자이 더 퍼스니티의 가치는 이십오 평형을 기준으로 비산 이편한세상의 백이십칠 퍼센트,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의 백십이 퍼센트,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의 백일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이 되며, 현재 각 단지의 시세를 통해 역산해보면 이편한세상 기준 구억 오천오백, 푸르지오 기준 구억 오천오백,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기준 구억 육천으로 평가되며, 이를 평균해보면 중간층을 기준으로 구억 오천육백육십팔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향후에는 어떨까요? 자이 더 퍼스니티는 메리트와 리스크가 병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메리트는 역시 개통 예정인 월판선 수혜단지로 신규 대단지 프리미엄의 상품과 브랜드 단지라는 것이고, 리스크는 인근 지역의 높은 기대를 반영하는 월판선 개통 가치가 이미 선반영되어 있어 보이는데, 그 기대 가치를 과하게 반영할 경우 가치 괴리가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월판선은 경강선 연장선으로 판교까지 직접 갈 수 있고, 향후 인덕원역에서 지티엑스 씨 노선 환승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기대가 아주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운영주체가 코레일이라는 점이고, 그래서 열차 간격이 어떨지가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판교역까지 운행 중인 경강선의 열차 운행 간격을 보면 출근 시간에 십오 분 간격입니다. 일반 지하철과 효용성이 같지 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노후 신도시 재건축 특별법으로 신도시 내에 재건축이 활성화될 전망이라는 것입니다. 즉 수요자 입장에서 보면 굳이, 굳이 신도시 외곽의 신규 아파트에 투자하는 대신 신도시 내에 재건축 유망단지에 투자하는 게 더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는 선택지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유사한 시기에 유사 수급권에서 분양 예정인 아크로 베스티뉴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월 준공 예정으로 준공을 전후에서 후분양으로 공급할 예정인데 고품질, 고분양가를 지향하고 있어 그 분양 결과에 따라 평촌권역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본단지의 조합도 최근에 시공사 지에스에 대폭 인상된 시공비를 승인하고 관리 처분 변경을 완료했습니다. 문제는 올려준 시공비는 일반 분양가에 전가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따라서 일반 분양가를 얼마로 책정하는가에 따라 상황은 달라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가지 변수를 예의 주시하면서 추후 일반 분양 공고가 게시되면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절대적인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